창문을 열자마자 혼비백산 다급히 줄행랑을 치는 순대. 이번엔 어디로 숨었나 했더니 화장실, 그것도 제일 구석진 곳에 자리를 잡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세상 가여운 얼굴로 제작진을 쳐다봅니다. 아니, 창문만 열면 간이 콩알만해진다니. 윤석 엄청나게 소심한가 봐요.
순대. 거기까지 숨었어? 야.
잔뜩 기가 죽어 얼어있는 녀석을 품에 안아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제이씨.
진짜 애기 같아요.
토닥토닥 어르고 달래가며 조금이나마 녀석을 안정시키려 해보지만 아유, 맞은편 열려있는 창문이 문제인 걸까요? 진정되기는커녕 도저히 볼 수 없다는 듯 제이씨 품에 얼굴을 폭 파묻어 버립니다. 게다가 아유, 어떡해, 몸을 바들바들 떨기까지 하네요.
어휴, 뭐야?
뭐가 그렇게 불안한지 차마 더는 못 있겠다는 듯 기어코 제이씨 품을 벗어나 또다시 화장실 구석에 몸을 숨기는 순대. 창문을 열 때마다 매번 이렇게 겁에 질려선 구석진 곳에 몸을 숨긴다니.
어.
아니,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